안녕하십니까. 뉴스 1241 설윤지 기자입니다. 청도교육지원청 Wee센터는 가정의 달을 맞아 5월 13일부터 5월 14일 1박 2일 일정으로 가족관계 증진을 위한 우리가족 봄소풍 가족캠프를 국립청도숲체원에서 진행했습니다. 1박 2일 일정으로 진행된 가족캠프는 안전교육과 함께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그중 밧줄과 해먹 체험은 여러 가지 밧줄 매듭을 배우고 야외 체험장에 직접 매듭 만들기를 활용하여 해먹을 설치하고 해먹을 즐기는 활동이었습니다. 그 밖에도 우드트레이 만들기, 자연물을 활용한 공예활동을 통해 자연 속에서 가족의 친밀감을 높이고 소중한 추억을 만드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캠프에 참여한 가족들은 집에 있으면 각자의 일에 바빠 소원하게 되는데 캠프 기간 동안 가족들이 평소보다 많이 웃고 대화도 많아져서 행복한 추억을 쌓을 수 있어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청도교육지원청 이동재 교육장은 가정이 건강해야 사회가 건강하다. 집을 떠나 부모도 잠시 휴식을 취하고 오롯이 자녀만 바라보는 시간을 통해 서로 이해하고 소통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